마지막 방송인데 좀 허무하네. 끝나고 나니까. 요걸로 이제 모든 문화권으로 다 했습니다. 로마는 로마로 했고, 로마는 내가 율리우스로 했었나? 율리우스로 했지. 카르타고는 바르카 가문으로 했고요. 발칸 부족은 오드리시아 왕국, 오드리시아 왕국으로 했습니다. 어렵다 그래서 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걸로. 자, 갈리아 부족은 아까 봤던 것처럼 갈라티아로 했고요. 근데 갈라티아도 쉬웠어요. 갈라티아는 페르가몬하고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게 하면은 최, 처음엔 이제 적어도 양면전선이 없어가지고 나 편하게 할 수 있어. 몰라요. 뭐 할지 모르겠다. 계승자 왕국은 그 디아도코이는 셀레우코스를 했습니다. 이집트 쉽고 마케도니아 쉽고 박트리아도 쉽다 그러길래 셀레우코스를 했습니다. 셀레우코스는 초반에 외교적 고립만 벗어나면 괜찮은, 그러니까 하기 쉬운 그런 나라였죠. 자, 이베리아 부족은 루시타니아하고 아레바키 중에 아레바키였구나. 이레바키가 아니고 루시타니 했습니다. 루시타니가 어렵다 그래서 아레바키는 외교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쉬울 거예요. 자, 유목민 부족은 로얄 스키타이로 했습니다. 로얄 스키타이가 어렵다 그러길래 했습니다. 저는 뭐 군기병으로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동방제국은 파르티아로 했어요. 아르메니아는 요게임 로마투 원본에서는 되게 쉬운 나라고요. 폰토스도 뭐 그냥 적절한 폰토스 그러길래 파르티아로 했습니다. 파르티아도 군기병질 엄청 했었죠. 흑해 식민지로는 콜키스를 했었었는데 콜키스가 되게 어려웠어요. 뭐 유독 그냥 좀 어렵게 느껴지는 팩션인데 그게 콜키스였고요. 페르가몬은 흑해 식민지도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브리튼 부족은 이케니를 했었었는데 얘는 약탈 조건을 못 맞춰가지고 제가 엔딩을 못 봤었습니다. 근데 뭐 깨긴 깼으니까 세계정복 있으면 된 거지, 그지? 게르만은 이제 수에비를 있었고 당연히 수에비밖에 없으니까. 어, 수에비는 뭐 게임은 괜찮았는데 근데 뭔가 좀 돈이 되게 안 벌려가지고 전선은 되게 넓은데 돈이 안 벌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말고는 뭐 나쁘지 않은 팩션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모든 캠페인, 캠페인의 모든 문화권으로 다 깼고 이제 나머지 캠페인들이 있죠. 갈리아 원정도 있고 아우구스투스 황제 캠페인도 있고 한니발 전쟁은 제가 다 깼었죠. 스파르타의 분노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마 뭐 이것까지 다 깨면은 이제 로마투 방송은 다 끝이고 마지막으로 역사적 전투까지 하면은 이제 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말 미친듯이 내가 하는 것 같다. 고맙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 요걸로 오늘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더 뭐 하지 않을 거고 아마 뭘 해도 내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방송은 유튜브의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